총 30개의 타점 중에서 21번의 실현이 있었고 강세 지표의 신뢰도와 근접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전체 진입 비용 300만원에서 실현 수익은 399만원으로. 네, 안녕하세요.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. 오늘도 지점의 강세 지표는 신뢰도 72.8%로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실제 매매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강세 지표 스크립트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트레이딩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1:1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트레이딩을 진행하면서 감정 컨트롤이 잘 안 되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한 가지 준비했습니다. 사실 꿀팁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는 규칙인데요. 이성적인 판단이 잘 안 될 때에는 레버리지를 줄여라. 정말 쉽죠. 확신이 잘 안 들고 헷갈릴 때에는 그냥 레버리지를 쓰지 말라는 거예요. 대표적으로 손실 구간 직후 본전 심리가 생길 때, 그리고 일시적으로 기대 수익보다 많이 벌었을 때 사람들이 눈이 돌아가고 이성적인 판단이 잘 안 되는데요. 여기에 레버리지가 더해지는 순간 100만 원 잃을 거 200만 원, 300만 원 더 잃게 되고 고생해서 수천만 원을 벌어 놓아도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놓은 돈을 다 날리게 됩니다. 수익이건 손실이건 내 예상과 기대를 벗어나는 시점에는 반드시 레버리지를 줄이고 뜨거운 가슴과 머리는 식혀서 아주 냉정하게 차갑게 시장을 바라보아야 합니다. 뭐 당연한 말이죠. 사실 이 내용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내가 차트를 보면서 본능적으로 욕심이 나는 건데 우리가 인간인 이상 이걸 어떻게 통제를 하느냐, 어떻게 실행을 할 것이냐, 그것이 관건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점에서 감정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경험이 적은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방법을 그냥 깔끔하게 유튜브 채널에서 오픈하겠습니다. 정말 심플합니다. 그냥 속는 셈 치고 따라하시면 되고요. 그에 따른 결과는 제 유튜브 채널을 걸고 약속드릴게요. 저희가 평소에는 마틴 진입을 5에서 7회차로 구성하는데요. 손실 구간이 찾아온 직후나 오늘따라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불안하게 수익이 막 터지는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 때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마틴 진입은 생각에서 지우고 무조건 첫 진입 금액으로, 또 고정 금액으로 저희가 권장해드리는 건 1시간인데 그것도 힘들다 하시면 최소 30분 이상 라이트하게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시간 동안에는 잔고도 벌었다 잃기를 반복하면서 작은 레인지 내에서 움직이고 천천히 변화하니까 의미 없는 시간만 축내는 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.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도파민 분비가 억제되고 우리는 이성적인 매매로 돌아올 수 있거든요. 사실 이래도 수익은 충분히 나옵니다. 레버리지를 태울 때만큼은 당연히 아니죠. 그래도 편의점 알바하던 때랑 직장 다니던 때를 생각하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수익을 가져가긴 하니까 우리가 몇 푼 더 벌어보겠다고 욕심내기보다는 앞으로 10년, 20년 평생을 매매하게 될 텐데 기본기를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 기꺼이 시간을 투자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시면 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포지션은 강세 지표를 100% 추종하도록 하고요. 금액은 무조건 10만원 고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1시간 동안 매매를 진행하고 수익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6시 32분 거래의 첫 진입을 시작합니다. 마지막 7시 30분 거래 진입까지 실현을 했습니다. 총 30개의 타점 중에서 21번의 실현이 있었고 강세 지표의 신뢰도와 근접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전체 진입 비용 300만원에서 실현 수익은 399만원으로 오늘의 최종 수익은 99만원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매매를 해도 1시간에 100만원은 벌 수 있었네요. 그러니까 굳이 무리해서 매매할 필요가 없다. 서론에서 강조한 부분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차트였고요. 우리가 타점 실현율이 50%라고 보수적으로 가정을 해도 손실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 게 30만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하루에 100만원씩 벌 수 있는데 손익비 따지는 게 입 아플 정도네요. 강세지표 스크립트는 실제 매매를 진행하는 회원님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제공을 받을 수 있으니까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1:1 오픈 채팅으로 연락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한 걸음 용기를 내주신다면 저는 항상 최선의 노력과 최상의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.